열어놓으셨다.
어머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어, 어때요, 어머니?
좋지.
디자인 어때요? 예뻐요?
이뻐.
예뻐요? <laughs>
촉감이 좋다고.
촉감이 너무 좋아요. 매끈매끈하니?
아, 이거 깔, 까는 건가 봐.
아니, 아니요. 이거 베개.
베개.
이거를 비닐을 뜯으면은 이게, 이게 푹신하게 올라와가지고.
가위 줘봐.
가위 줘봐요. 한번 뜯어볼까요? 우와. 오, 바로.
오.
오, 바로.
잘 뜯어봐.
요새 포장이 잘 나와요.
그러니까.
아버님 문 열게요. 안녕하세요, 아버님. 복지관에서 왔어요. 그 전화로 말씀드린 것처럼 아버님 여름에 시원하게 쓰실 수 있도록 요거 여름 이불하고 베개하고 아마 밑에 깔 것까지 다 있어요. 근데 이따 요양보호사 선생님 오시면은 그 잘 깔아서 해달라고 해주세요. 그 소재 자체가 시원한 소재.
기계야. 아, 너무 좋아.